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모인 취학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우는 귀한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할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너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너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슬퍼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아파하는 자를 치료하시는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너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위로가 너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슬퍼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아파하는 자를 치료하시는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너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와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있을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고린도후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고린도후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아멘.
오늘은 사랑의 균형 잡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취학부 친구들, 혹시 자전거 좋아하나요? 날씨가 따뜻해지는 이맘때쯤 친구들과 자전거를 타고 온 동네를 누볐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전거에 관한 많은 추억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다면 바로 두발 자전거를 처음 탔던 순간일 거예요. 여러분, 두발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균형 잡기예요. 보조바퀴 없이 균형을 잡고 앞으로 나가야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 처음으로 보조바퀴를 떼고 두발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는데 전도사님처럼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에겐 균형 잡는 일이 쉽지 않았어요. 왼쪽으로 쿵, 오른쪽으로 쾅 몇 번씩 넘어졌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수십 번씩 좌우로 넘어지고 무릎도 까지고 바지도 찢어지고 나서야 균형 잡는 법을 배웠어요. 그렇게 두발 자전거를 처음 탈 수 있게 된 그날 너무 자랑스러워서 아버지가 퇴근하실 때까지 집 앞에서 자전거를 탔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두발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균형 잡기예요. 균형이 무너지면 왼쪽으로 쿵, 오른쪽으로 쾅 넘어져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게 돼요. 그런데 자전거를 탈 때 말고도 이 균형 잡기가 필요한 곳이 또 있다고 해요. 바로 사랑할 때예요. 사랑할 때도 자전거 탈 때만큼이나 균형 잡기가 필요해요. 멋진 사랑을 하기 위해 필요한 사랑의 균형 잡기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이 해답을 찾기 위해 우리가 방금 함께 읽었던 말씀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려고 해요. 고린도 교회는 그 당시 아주 유명한 항구 도시였어요. 발달된 도시였기 때문에 사람도 많았고 그만큼 우상숭배와 죄도 적지 않았어요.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며 이 죄악된 도시 고린도에 복음을 전했는데요. 어떻게 됐을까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어서 도저히 복음을 믿지 않을 것 같은 고린도 사람 중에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모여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 선교 여행을 하고 있을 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바로 고린도 교회 안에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죄를 지었다는 사실보다 중요한 것은 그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한 고린도 교회의 반응이었어요.
큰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 아무런 벌도 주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죄를 지은 사람에게 아무런 벌도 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죄를 지은 사람은 회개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본 사람들은 죄를 지어도 괜찮구나 라고 오해하고 그 죄가 교회 안에 퍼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죄를 지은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벌을 주어라 라고 충고했어요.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은 처음엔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지만 마음을 돌이키고 죄를 지은 사람에게 벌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또 다른 소식이 들려왔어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죄 지은 사람에게 벌을 주었는데 이번엔 지나친 벌로 인해 그 사람이 교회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고린도 후서를 통해 이렇게 기록했어요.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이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바울은 그 사람이 죄를 지어 벌을 받는 것은 마땅하지만 그것은 그 사람을 교회에서 쫓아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했어요. 고린도 교회는 죄 지은 사람에 대해 아무런 벌을 주지 않거나 반대로 지나친 벌을 주며 균형 잡기에 실패했어요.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라는 편지를 보내며 지금은 벌을 줄 때다, 지금은 용서할 때다라고 균형 잡는 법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벌을 주는 것도 용서하는 것도 모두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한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필요한 벌과 용서의 균형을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랑할 때 필요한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벌과 용서의 균형이 필요해요. 고린도 교회는 두 가지 실수를 했어요. 첫 번째 실수는 용서하는 데 치우쳐 죄를 지어도 전혀 벌을 주지 않는 거예요. 죄를 지어도 전혀 벌을 주지 않으면 죄 지은 사람은 회개하지 않고 교회 안에 죄가 점점 늘어날 위험이 있어요. 두 번째 실수는 벌을 주는 데 치우쳐 죄 지은 사람이 교회에서 멀어지도록 만든 거예요. 벌을 주는 목적은 교회에서 쫓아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교회 안에 더 가까이 오게 하기 위해서예요.
사탄은 교회가 균형 잡기에 실패하는 것을 가장 좋아해요. 교회가 죄로 오염되거나 교회가 서로 멀어지는 것 두 가지 모두 사탄의 계획이에요. 우리는 사탄의 계획을 피하고 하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 위해 벌과 용서의 균형을 잡아야 해요. 우리가 처음 두발 자전거를 탈 때 균형 잡기가 중요하다고 배웠죠. 핸들을 왼쪽으로만 꺾어도 넘어지고 오른쪽으로만 꺾어도 넘어져요. 왼쪽으로 기울어질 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기울어질 땐 왼쪽으로 꺾어야 균형을 잡을 수 있어요. 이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제, 죄 지은 사람을 위해 넘어지려고 할 때 소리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여러분, 죄 지은 사람에게 적당한 벌을 주셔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우리도 사람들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때 이 균형 잡기가 필요해요. 사랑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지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분 나쁠 테니 괜한 얘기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바른 방법이 아니에요. 정말로 사랑한다면 친구야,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 나는 내가 나쁜 길로 가는 게 걱정이 돼 라고 말해주어야 해요. 사랑이 담긴 충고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어요. 반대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너무 모질게 대하면 멀어질 수 있겠죠. 사랑하는 사람이 멀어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덮어주는 것도 필요해요. 친구야, 용서해 줄게. 우리 다시 한번 잘 지내보자. 나는 너랑 계속 잘 지내고 싶어 라고 말한다면 사랑의 균형 잡기에 성공할 수 있어요. 벌과 용서 사이에서 균형 잡는 것은 쉽지 않아요. 하지만 보조바퀴를 떼고 두발 자전거를 탈 때 자전거를 타는 즐거움이 더 커지는 것처럼 여러분이 벌과 용서 사이에서 균형 잡기에 성공한다면 가족, 친구, 이웃들과 건강한 관계를 맺고 깊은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할 때 필요한 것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두 번째로 연습이 필요해요. 자전거를 처음 탈 때 왼쪽, 오른쪽으로 넘어져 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넘어지면 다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죠. 그때 나는 이제 자전거 안 탈래 라고 포기한다면 더 이상 자전거 실력은 늘지 않을 거예요.
두발 자전거를 타게 되는 일도 없겠죠. 그러나 좌우로 넘어지는 일도 겪고 상처와 부끄러움도 참고 연습하다 보면 자전거를 타고 여기저기 누빌 수 있게 돼요. 이렇게 자전거를 연습하는 것처럼 사랑에도 연습이 필요해요. 고린도 교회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법을 몰랐어요. 그래서 균형을 잃고 넘어졌어요. 만약 고린도 교회가 바울 목사님, 사랑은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죠? 죄 지은 사람이 어떻게 되든 우리는 신경 안 쓸래요 라고 포기했다면 어땠을까요? 교회 안에서 사랑은 사라지고 죄악과 다툼만 남았을 거예요. 다행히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조언을 따라서 다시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쪽 저쪽으로 넘어지고 상처받고 때론 어디로 갈지 몰라서 방황하는 고린도 교회였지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런 사랑의 연습들이 모여서 균형을 잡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어요. 발명왕 에디슨의 또 다른 별명이 있어요. 바로 실패왕이에요. 그는 천 가지 발명품을 만들었지만 이를 위해 수만 번 실패한 사람이었어요. 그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에디슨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디슨의 실패는 실패로 끝나지 않고 연습이 되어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던 거예요. 우리가 가족, 친구, 이웃들과 사랑의 관계를 맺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살아가다 보면 고린도 교회처럼 사랑에 실패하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돼요. 친구가 잘못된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거나 다툰 친구와 화해하지 못하고 그대로 멀어지기도 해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을 포기하는 순간 실패가 되지만 끝까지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면 여러분, 그것은 연습이 돼요. 그리고 연습이 모이면 더 멋지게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우리 취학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연습하며 시간이 흐를수록 더 멋지게 사랑하는 법을 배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많이 쓰는 말 중에 사랑꾼이라는 말이 있죠. 전도사님에게는 이 말이 사랑의 전문가란 말처럼 느껴졌어요. 교회는 무엇보다 사랑의 전문가, 사랑꾼이 되어야 해요. 그리고 사랑꾼은 매일 사랑의 균형을 잡기 위해 연습할 때 가능해요.
오늘 함께 살펴본 고린도 교회처럼 사랑의 균형 잡기 위해, 사랑의 균형을 잡기 위해 매일 연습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최고의 사랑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의 균형 잡기에 실패했지만 한 사람 사랑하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고린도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린도 교회처럼 사랑의 균형을 잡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을 바라보며 그 사람에게 너무 가혹한 벌을 주고 있진 않는지, 용서하지 않고 있진 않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사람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그저 내버려 두고 방관하고 있지 않는지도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처럼 한 사람에게 적당한 벌과 적당한 위로와 용서를 통해서 사랑의 균형을 잡고 또 실패할 때가 있을지라도 매일매일 사랑을 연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최고의 사랑꾼이 되어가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송 함께 부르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